안녕하세요. 주부 라디오입니다. 구독과 좋아요는 채널에 큰 도움이 됩니다. 오늘의 사연은 초면에 반말하는 시누이 덕분에 파혼하게 생겼습니다. 지금 시작합니다. 아직은 결혼을 하지 않았으니 남자친구라고 칭할게요. 남자친구는 누나가 한 명 있습니다. 그 누나는 저보다 한 살이 많아요. 누나는 결혼했고 4살짜리 아이도 있습니다. 지금 그 누나 때문에 결혼을 해야 할지 말아야 할지 고민에 휩싸였습니다. 처음 보게 된 것은 남자친구의 아버지 환갑잔치 때였는데 뒤에서 제 험담을 한 모양이더라고요. 저에 대해 자세히 아는 것도 없고 그날 처음 보고 인사만 했는데 숫기가 없는 성격이네부터 해서 평가를 좀 한 것 같더군요. 그리고 남자친구한테 왜 데려왔느냐는 말까지 했다고 합니다. 그날 남자친구는 누나랑 싸웠다고 하네요. 좀 웃기지 않나요? 그런 것까지 누나 눈치를 봐야 한다는 게 기분이 상했습니다. 표정이 안 좋아서 물어보니 그 말을 해주더군요. 누나 때문에 기분이 안 좋다고요. 저도 좋지는 않았어요. 제가 있어서 아버지 환갑잔치를 소홀히 하게 되어 그런가 보다 했고 워낙에 예의를 중시하는 여자라고 하더라고요. 평가를 했다는 게 귀에 들리니 화가 났지만 그럴 수도 있다 싶어서 그런가 보다 여자들 괜히 그런 거 있으니까 넘겼습니다. 그리고 얼마 지나지 않아 결혼 이야기가 오가게 되고 그 누나가 한번 밥이나 함께 먹자고 했습니다. 누나, 누나 남편, 누나의 아이, 저 남자친구 이렇게 만난 자리에서 보자마자 말을 놓더군요. 반말. 처음부터 자기 기가 센 척을 하려고 하는 건지 유치했지만 친해지려고 저러나 보다 넘겼어요. 솔직 저 같은 성격은 아무리 저보다 나이 어린 걸 알고 있어도 먼저 쉽게 말을 놓지 않는 성격입니다. 그게 잘 되지도 않고요. 위에서 밑줄 친 것처럼 그 여자는 예절을 중요시하는 사람입니다. 그런 사람이 초면이나 다름없는데 반말이라니 참 아이러니하죠. 왜 보자고 했는지 대충은 알 것 같더군요. 저한테 공격이 좀 들어오더라고요. 남자친구네 식구들끼리 여름 휴가를 갈 건데 나랑은 휴가가 안 맞음 한다는 말이 완전 웃음기 하나 없이 명령조로 절대 장난 분위기 아닙니다. 나와서 밥해. 이러고 있습니다. 처음이나 다름없는 자리에서요. 황당했죠. 제가 식모입니까? 그저 밥 못하는데요.
이랬습니다. 그건 솔직 진짜 못해서 못한다고 한 거고요. 당황은 했지만 웃으면서 말을 했죠. 남자친구의 누나니까요. 스마일을 유지. 바로 되받아칩니다. 아직도 밥을 못하면 어떻게 해? 이러더군요. 그러더니 이번엔 또 결혼하면 경기도에 살 거라니까 결혼해서 직장 서울까지 출퇴근하려면 힘들겠다 이러고 있습니다. 자기가 뭔데 결혼하고 나서 제 일하는 것까지 운운하냐 이거죠. 그만둘지 직장 생활을 할지 그건 부부의 일이고 제 일이니 노터치가 맞습니다. 결혼해서 바로 일하지 않고 천천히 하기로 남자친구와 이야기가 된 상태였거든요. 너무 황당했어요. 환갑잔치 때. 본 걸로는 본 거라고 할 수가 없는 거고. 인사만 했으니까. 처음 보는 자리나 마찬가지인데 저런 말을 한다는 거 자체가 신기했어요. 등 생일에 참견하는 거 참 즐기는 여자구나. 남자친구한테 누나 좀 별로라고 언짢은 거 이야기했더니 누나 편에 누나 입장에 서서 이야기를 합니다. 그냥 하나밖에 없는 동생한테 관심 갖는 거라며. 어떻게 보면 누나한테 쩔쩔매는 거 같기도 하고 휘둘리는 거 같기도 했어요. 어찌어찌 시간이 흘러 우리는 상견례를 하게 되었습니다. 저는 오빠가 있어요. 그런데 상견례 자리에는 나오지 않았습니다. 어른들끼리 대화하시는 자리에 솔직히 안 나오는 게 나을 수도 있고요. 오빠 상견례 할 때도 저는 안 갔습니다. 장소 예약 때문에 우리 쪽에선 오빠가 안 나오는 것도 알렸는데 그 누나는 나왔더군요. 그건 그럴 수 있다 생각합니다. 이 누나 양가 부모님들이 있는 자리에서 버젓이 또 반말을 합니다. 심지어는 저에게 야라고 합니다. 엄마가 바로 옆에 앉아 계시고 그 자리가 누나를 네 번째 보는 자리였습니다. 정신없던 남자친구 아버지의 환갑잔치까지 포함해서 야가 뭔가요? 아직 결혼도 안 한 상태면 존칭을 써주는 게 예의인데 반말에 야 서로 전번도 모르는 친한 사이도 아닙니다. 게다가 부모님들이 서로 이야기하시는데 끼어듭니다. 결혼 날짜는 언제가 좋을지 의논하시고 계셨는데 서로 좋은 날짜를 잡으시라고 양보하고 있던 중에 자기가 낍니다. 이 결혼 날짜는 여자 쪽에서 잡는 거예요.
우리 아빠를 보고 가르치듯이 말하더군요. 아버지가 그걸 모르시겠습니까? 오빠도 결혼시켰는데요. 상견례를 다녀오신 후에 제가 기분 상해할까봐 말을 아끼셨는데 너무너무 불쾌했다고. 이게 어떻게 예의를 중시하는 사람인지 전 이해가 안 가네요. 저한테 양가 부모님 있는 데서 야라고 하는 것도 이해 불가다. 부모님들 말씀 중에 끼어드는 것도 평범한 사람은 아닌 것 같아요. 정말 평범한 시누이 만나고 싶었어요. 이렇게 하대하거나 시누이 노릇 단단히 하려는 사람 안 만나고 싶었어요. 남자친구에게 이야기했습니다. 가운데서 중재 역할을 좀 하라고. 반말하는 건 친해지려고 그런다 치자 상견례 자리에서 야는 아니다. 그랬더니 또 누나 입장에서 이야기를 합니다. 야라는 호칭 자체가 완전 하대를 하는 건데도 그게 왜 하대하는 건지 모르겠답니다. 하대를 하지 않는데 왜 자기가 중재를 하냐고. 여기서 정이 다 떨어지더군요. 기분 나쁜 것은 인정하겠는데 야라고 한 것은 누나 평소 말투니까 그냥 넘어가랍니다. 이게 제일 화가 나는 부분. 어른들 말씀 중에 끼어든 건 서로 양보하시니 직접 나선 것 같다 등등 옹호를 합니다. 그러면서 한다는 말이 이럴 때는 중립이 제일 좋아. 제 앞에서 한다는 말이 저겁니다. 그때부터 제가 화를 냈습니다. 누나 왜 그리 벌써부터 시누이 값하려 드냐, 그릇이 작다, 유치하다. 처음엔 좋게 나를 무시하는 누나 태도가 속상하다고 이야기했는데 가만 웃고만 있고 누나 심하게 할 때 제지하겠다는 말조차 안 합니다. 가족 욕하는 게 제일 싫답니다. 껄껄껄 그저 누나 잘못된 건 덮으려 하고 본인 누나라고 안 좋은 소리 하니 기분 나쁘다 이겁니다. 너무 답답해서 내가 결혼 전까지는 누나 보고 싶지 않고 이렇게 누나 때문에 스트레스 받아서 결혼하겠냐고 했죠. 저 원래 술도 안 먹는 사람인데 누나 때문에 스트레스 받아서 술도 마셨어요. 벌써부터 이러면 결혼해서는 더 부딪힐게 뻔하고 가장 중요한 건 유치하게 구는 누나도 문제지만 남편 될 사람이 적절한 선에서 중재를 해야 하는 거 아닌가요? 솔직히 우리 아빠가 남자친구한테 듣기 좋지 않은 말하려고 할 때 제가 그 자리에서 제지했습니다. 하지 말라고요. 기분 나쁠 소리는 못하게요. 근데 남자친구는 저보고 알아서 하래요. 누나 말이 기분 나쁘면 직접 가서 이야기하래요. 자기가 볼 때는 누나가 잘못한 게 전혀 없다고. 자기가 왜 제지를 하고 중재를 해야 하는지 모르겠답니다. 기가 막히네요. 결혼은 평생인데 저렇게 자기네 식구에게 기분 나쁜 것을 나 몰라라 한다면 전 평생 외로울 것 같아요. 혹여 시어머니나 또 그 시누이 될 여자나 시아버지한테 서운하고 기분 나쁘더라도 전 혼자 참아야 된다는 건데 이 결혼 걱정이 됩니다.